자기가 남자로 가가지고 그 가족들하고 다시 만나서 살고 싶대. 그게 됩니까? 그게 만약에 그 사람이 공덕을 많이 베풀었으면 글로 갈 수가 있어 없어? 해줄 수가 있어. 근데 공덕이 없으니까 다시 만날 수가 없는 거야. 뭐로 제사 지냈어? 양을 가지고 제사 지냈죠? 그래서 이 아벨의 제사 때문에 지금도 그 사람들은 양 잡아가 제사 지내죠? 하늘에. 나는 그걸 받은 바가 없어. 알겠습니까? 그거는 그리 중요하지 않아. 어느 날 어떤 젊은이가 부잣집 아들이 장가를 갔어요. 가가지고 아주 이쁜 여배우하고 결혼했어. 그래가 아들, 딸을 낳아서 둘이를. 얼마나 행복해? 그러니까 아버지가 팍팍 밀어줘, 안 밀어줘요? 그러니까 좋은 차를 샀어요. 그래가지고 교회도 열심히 다녀. 그 어머니는 또 절에 다녀. 그 집안은 그래요. 그런데 이 아들이 하루는 좀 늦어가지고 교회가 시간이 좀 늦었어. 그래가 차를 타고 가족을 다 태웠어. 그럼 몇 명이죠? 차 안에? 4명이죠? 빨리 가느라고 달리다가 트럭하고 받아버렸어. 그 4명이 전부 동시에 직사해버렸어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것이 내가 어저녁에 석고대죄장에서 만난 사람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 젊은이가 여자로 가는 걸로 결정이 난 거야. 밑에서, 내 밑에서. 내가 결정한 게 아닙니다. 그 밑에 자기 마누라고 애 둘도 하나는 머시매고 하나는 남자이니까 그대로 가는 걸로 됐어. 왜? 그러니까 갑자기 죽으면 그대로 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요 남자만 여자로 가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자꾸 이의를 제기하니까 내한테까지 올라온 거야. 거기도 대법원처럼 백궁도 석고대죄 하는 데서 이의를 끝까지 제기하면은 자기가 손해볼 거 하고 자꾸 이의를 제기하면 올라와야 돼. 심리를 밑에서 할 수 없는 게 많아. 복잡한 게 있어요. 자기가 죄진 적이 없다는 거야. 그 젊은이는. 교회에 열심히 다녔고 부모님이 준 거니까 다니고 골프 치고 해외여행 가고 바람 좀 피우고 뭐 그거야. 그러니까 자기는 특별히 죄진 게 없다 그래. 그래서 내가 그걸 마지막 내한테까지 왔으니까 내가 심리했을 거 아니에요? 해가 다시 여자로 내려보냈어. 최종적으로. 그 왜 그러냐? 복록이 뭐냐면은 그 젊은이야. 젊은이. 복록이 뭐의 약자죠? 복록이 뭐의 약자?
요게 무엇의 약자입니까? 이거 받을 숫자죠? 수복. 맞죠? 수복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수복 사록의 약자야. 그러니까 복을 받아가지고 개인적으로 다 닦았었다 이 말이야. 부잣집 아들이니까 차 몰고 다니면서 연애하고 다니고 뭐 바람 피우고 다니고 골프 치러 다니고 이런 거 했겠죠, 그죠? 남한테 좋은 일 했을까 안 했을까? 안 한 거야. 이거는 뭐냐면은 은행 통장과 같아. 통장에 돈을 계속 저금하면은 돈이 모여 안 모여? 모이는데 통장에 돈을 계속 뺏으면 적어져 안 적어져? 복도 그래요. 복덕을 베풀면 통장에 돈이 계속 들어와. 이해가죠? 빌 게이츠가 자꾸 좋은 일 하잖아. 그러면 저 죽어서 가보면은 그것이 계속 저쪽에 쌓여 있어. 그리고 계속 돈은 더 많이 벌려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복은 다른 말로 바꾸면 이 복덕은 뭐냐면은 스테이션. 이거는 한문으로 말하면 뭐죠? 한문으로 말하면? 어? 한문으로 말하면? 어? 역이라 역. 그런데 이거는 굳이 이야기할 필요 없이 스테이션이야. 그러면 스테이션이라는 이 정류장은 복이 들어오면 나가야 돼, 안 나가야 돼? 나가야 되죠. 복이 이쪽에서 들어오면 가난한 사람한테 이쪽 논아줘야 돼. 근데 지 혼자 닦아 먹어버리면 통장에 저축이 되나 안 되나? 하늘나라 저축이 되나 안 되나? 안 되니까 나중에 석고대죄하는 데 와서 뭐라고 하냐? 여기가 석고대죄하는데요. 이 석고대죄하는 데 와가지고 여러분 말하는 심판장이야, 심판장. 여기 법원하고 비슷해. 알겠죠? 근데 이제 그곳은 여러분 이것처럼 이렇지는 않죠. 아주 화려해요. 알겠죠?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내 복을 내가 다 닦았었다. 요게 그 사람의 성적표야. 알겠죠? 그러면 이거는 뭐의 약자야? 수복, 뭐죠?
이 수복 공덕의 약자죠? 그러니까 내가 받은 복을 베풀 공자 덕으로 남한테 베풀었다. 알죠? 남한테 덕으로 베풀으니까 그만큼 복이 쌓여 있겠어 없겠어? 그래서 그 친구는 자기가 남자로 가가지고 그 가족들하고 다시 만나서 살고 싶대. 그게 됩니까? 그게 만약에 그 사람이 공덕을 많이 베풀었으면 글로 갈 수가 있어 없어? 해줄 수가 있어. 근데 공덕이 없으니까 다시 만날 수가 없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여자로 가가지고 자기가 바람핀 만큼 그 여자한테 시달려야 돼, 안 시달려야 돼? 아니, 남자한테 시달려야 돼, 안 시달려야 돼? 복을 누리면서 유세 떨고 뭐 여자들한테 유세 떨고 술집에 다니고 이러한 모든 것을 자기가 여자가 돼가지고 이제 가난한 여자가 돼가지고 남자한테 이제 당해봐야 알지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그게 자동으로 돌아간다는 거. 알겠습니까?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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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